야, 타!
아, 왜 발로도 찰 수 있네?
누나가 태워줄게. 아니, 때리지 말고. 내 말 때리면은 도망간다. 내 말에 탄 사람들은
들어. 서클. 혹시 너무 막대하는 거 아니야?
나 초대줘.
아, 잠깐만, 나 지금 가죽 벗기고 있어. 초대해줄게. 어, 아니, 근처가 아니라 친구 중에 자기 초대 보냈어요. 이거 자기 같은데? 이건 누구야? 자기 오른쪽으로 너, 그 머리 넘겨, 넘긴 그거야?
딴 거.
이게 누구야? 이게 뭐지? 닉네임, 어, 닉네임, 어, 자기 여기 있네.
뭐가?
이거 자기 맞네. 들어오다 끊겼나 보다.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어, 우리 이거 공, 공격 안 돼서 저거 되는구나.
아군 공격이 안 된다.
어, 잠깐, 나 선풍기 꺼졌어.
나도 그러고 싶었는데 공격이 안 돼. 어?
이게 뭐야?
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왜, 왜, 뭔데, 뭔데?
그, 필드, 필드 미션에 현상, 그, 그, 음, 불병의, 불명의 퀘스트가 있는데 그게 우리, 우리 잡으라고 뜬 거야.
어, 어, 쉣. <laughs>
도망가. 그냥 무조건 도망가.
내 말 기력도 별로 없는데. 우리가 목표가 된 거야?
어, 우리가 목표가 된 거야.
근데 자기는 어디가 있냐?
난 도망칠 거야.
날 버리고 그냥 혼자 가는 거야?
땅 끝까지. 땅 끝.
우리 같이 가는 거보다는 헤어지는 게 낫겠지?
야! 한 사람이라도 살아야 경험치를 먹지.
그러니까. 내가, 나는 이쪽으로 갈게.
사 분 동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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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이쪽에 있다, 이쪽에 있다. 너 그 반대쪽으로 뛰어.
삼 분, 어, 저쪽에 있다.
달려와봐. 달려와봐.
이쪽에 있어.
내 말을, 내 말을 쫓아올 수 있으면 쫓아와봐.
여기 길이 이어질라나?
없으면은 바닷속으로 가. 배 타고 발, 물, 물 밖으로 막 나가.
내 바로 뒤까지 왔어. 내 거, 말, 현, 아, 아들이 기력이 없어.
도망가.
배는 어디 있는 거야?
강가에 보면 있어. 쫓아올 수 있으면 쫓아와봐.
어, 쏜다, 쏜다, 쏜다.
나 기력 안 떨어지는데. <laughs>
어, 나 맞았어.
열라 달려. 열라 달려.
나 맞으면은 안 된 거야? 잡힌 거야?
어, 넌 잡혔어. 어, 땅 끝까지 도망가겠다.
이 새끼들 일로 와. 내가 다 잡아버리겠어.
절대 잡히지 않겠어.
아들 기력이 없어.
아들이 기력 딸려?
응. 자기 어디까지 갔냐?
어.
야, <laughs> 얘네, 얘네 못 잡는다, 자기.
나 기력 지금 하나도 안 떨어졌어.
내가 얘네 방해할게.
아, 방해 안 해도 돼. 어차피 걔는 나 못 쫓아와. 걔네 레벨이 몇이야?
몰라. 나 한 방에 죽었어.
아, 그래? 그래도 레벨이 좀 있나? 애들이 안 보이는데? 아, 나 놀고 있는데. 빨리 오지.
아싸, 살아남았다.
아싸, 십 달러 벌었대! 우후.
<laughs> 바보들. 쟤네들은 그러면 이 세션에서 없어져?
아니, 없어지진 않아.
어디로 갔지, 얘네? 어디, <laughs> 트로피가 어딜 감이야.
난 보이지도 않았어, 애들이.
얘네가 나 쫓아왔다니까? 트로피가 어딜 감이야.
그래. 살아남아서 그렇지 뭐. 이거 새벽에, 새벽에 완전 밤 시간부터 새벽 시간에 철로, 철도 있는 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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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유령기차 다닌다?
유령기차?
어, 어, 아마도.
뭐, 방금 번개를 봤어.
운 나쁘면 진짜 맞아 죽는다니까. 아, 들어가.
임무 시작?
어, 아, 멀다. 험난하다.
게임 시작하고 이십사 분 만에 미션 하나 시작하네.
아까 걔네들한테 시달려서 그래. 안 그랬으면 금방 왔는데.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Sheriff?
음,
About what?
My stolen property.
I ain't much I can do about it. I ain't got the manpower to go after Bob Crawfish. Howdy.
I'll do. I pay your goddamn wages, me and folks like me.
I'm sorry, Mister Arnsdale, really I am. But there ain't nothing I can do about this. Not without more support and funding.
Will you go for me?
Wait, what?
Go. See if you can retrieve my lawful property from some goddamn thieves.
Ain't nobody knows who took your stuff, mister.
I seem like some kind of liar. Is that why you won't help me?
No, but...
Listen, get me Bob Crawfish and his closest associates by any means necessary.
No. Not by any means necessary. Kill nobody. Ain't nobody convicted of nothing.
I was robbed. Get them and bring them to me just down from Fort Riggs Station, and you will be handsomely paid.
자기 옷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Sheriff.
Mister Arnsdale.
내 거?
음,
아, 이, 이건 이거 금땡이 주고 샀어. 비싼 거야.
음. 어? 우리 방어 상태가 아니래. 야, 그거 내 아들이야.
이씨, 내 말이 더 좋은 거거든? <laughs> 얘가 얼마짜린지 알아?
<laughs> 여기서부터 걸어가?
여기 애들 많아. 여기 애들 많아.
어딨어?
어? 왜 애들이 안 맞는 느낌이지? 어, 이거, 아씨, 바민트잖아. 아, 어쩐지, 씨. 데미지가 이상하다 했어.
이거 자기야? 아, 자기구나. 아야, 씨. 이거 어떻게, 엄폐 어떻게 해?
알원, 알원. 어, 됐다.
끝난 거야?
아니, 얘, 이 도망가는 애들을 청소해야 돼.
응, 잡아야 돼?
밧줄, 밧줄로 잡아야 돼.
밧줄로?
응.
우리도 말 불러야 돼?
말 타, 말 타.
야, 여기 있네.
말 여기 있어. 따라가. 빨리 따라가.
아들이 기력이 좀 찼네.
하나 오른쪽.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쭉 가. 쭉 가. 자기 쭉 가.
내가 쭉 가라고?
강 건너야 되니까. 어.
우리 아들 기력이 없어. 여기 있다.
걔네 도망가기 전에 잡아야 돼.
근데 내 아들 기력이 없다니까? 어, 뭐야. 총으로 맞춰도 돼?
안 돼! 걔 죽으면 안 돼. 생포, 생포. 어디까지 간 거야?
잡았어.
It's gonna curl you up. What's going on?
생포했어?
No, don't!
이거 묶음, 묶으면 된 거지?
어.
Untie me! God damn!
묶었어.
걔 들고 말에 실어서 데려가자.
I'm out of here.
시끄라, 도둑 주제.
시끄러.
여기 있잖아.
Put 'em on the tracks. Come on.
선로에다 노래.
슈트.
Oh, damn it!
사이좋게.
Let me go!
난 여기다 떨어뜨려 놓을 거야. 넌 확실히 간다.
Please!
<laughs>
Hello, Clinton.
Hello, Clinton. How have you been since we robbed you? Where's my property?
I don't rightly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Clinton.
Yes, you do. My fine collection of Staffordshire china, gone. My paintings of scenes in Italy, gone.
깡,
My collection of photographs of fairies, gone.
깡.
It's all just a big mistake.
<laughs>
Where are they?
We invested in them together. You owed us money.
I did no such thing. Where are my things?
In the basement of your sister's house.
My sister. God damn her to hell. Here. Here's your money.
여기도 콩가루 집안이야.
Kill these men, will you?
음.
In fact, don't kill them. Leave them on the tracks.
잔인한 사람.
Please!
진짜 이대로 냅둬?
이제 선택하는 거야. 어떻게 할래?
음.
삼십 초, 이십팔.
어. 아, 나 결정장애 있어.
기차가 오고 있어. 저 앞에 기차가 안 보여?
어떡하지? 도끼?
빨리,
죽이기? 얘네 나쁜 애들이지?
빨리 선택해.
아, 그래, 도끼 하자.
시간이 없어.
Untie me! What the hell?
열차 온다.
명예롭게 크겠어.
God damn! For a moment, I thought you were gonna let that train ride right over us. <sighs> Look, I ain't gonna pretend I like you or what
명예는 언제든 깎일 수 있어.
음,
you done, but you wouldn't kill a man in cold blood just on Clinton Arnsdale's say-so, so maybe you ain't all bad after all. You got what you came here for, didn't you? We all square here? Okay, we're square then. Let's go then. Our quarrel's with Clinton, not them.
육류, 잠깐만.
일로와, 이거 타. 내 말 타. 야, 타! 누나가 태워줄게.
아이고, 왜 발로도 찰 수 있네?
아니, 때리지 말고. 내 말 때리면은 도망간다.
얘 여기다 두고 가?
아, 얘 상, 보내도 돼.
어떻게 보내?
도망치기.
그게 어딨어?
이거 말을, 말 가까이 사- 간 상태에서 엘투 눌러봐, 엘투.
응.
그러면은, 뭐, 빗질하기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아?
아, 아. 아. 도망치기가 없는데?
도망치기 없어? 어, 냅두면 알아서 없어져.
이거 줄, 줄 묶어놔서 그러나?
멀리 떨어지면.
바닥에다?
아니.
가자.
지금 이게, 지금 두 사람 타고 있어서 느린 거야. 원래 얘보다 더 빨라.
아, 두 사람 타면 또 느려?
어,
음,
애가 힘들어하는 소리 안 들려? 헥헥거리잖아.
비싼 말이라며.
아, 얘 진짜 비싸다.
혹시 나무에 걸려서 떨어질 줄 알았어.
떨어질, 떨어질 수도 있어. 나뭇가지에 걸리면.
음.
아, 잠깐!
오! 야!
아, 미안해.
야!
죽었어?
어, 죽었어, 나.
어, 죽었어.
나, 나 네 말에 깔려 죽었어, 지금. 어?
아, 어, 우리 세모 괜찮나? 어디 보자. 어, 우리 세모.
야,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죽겠다고.
넌 어차피 다시 살아나잖아. 어디 간 거야? 아, 너무 웃긴다.
아, 나. 이 믿고, 믿고 탈 수 있겠어, 이거? 응?
아유,
아, 나 왜 휴식을 하니?
<clears throat> 내 말에 탄 사람은 한 번씩은 다 누웠지.
운- 운전, 운전 좀 잘 부탁해. 지금 또, 또 아까 누운 데로 갈 뻔했어, 너. 어?
아, 원래 길은 개척하는 거야.
개척, 개척을 해야지 왜 낭떠러지로 가냐고. 어? 내가 무슨 유니콘이야? 날라다니게?
아,
그러고 보니까 유니콘이, 야야야야야!
어느 정도까지는 날라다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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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또 떨어질 뻔했어. 또 떨어질 뻔했어.
어느 정도는 다, 다 간다고 얘가 알아서. 어디, 어,
가속도가 붙은 상태로 가면 떨어져 죽는 거. 오, 야, 뱀, 아니, 뱀이래. 곰, 곰, 곰. 곰 아니야?
아니, 고문 도망가야지. 너무 무서워.
곰인 것 같은데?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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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야, 애를 더 화를 돋구게 하면 어떡해!
뭐, 저러면 뭐, 와? 열받으면 더 와?
어, 와. 열받으면 달려올지. 어이씨. 야, 자꾸 애 화 돋구게 할래?
어쨌든 쟤보다 우리가 더 빠르잖아.
이 길이 아닌가?
어디야? 물 건너가면 되겠네.
어디로 가다 보면, 가다 보면 나올 거야.
어.
어머! 어, 왜 이러면 세모야.
뭐야, 너 또 뭔, 뭔 짓 했어, 또. 나 지도 보는 사이에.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야, 얘 어디 가?
아니, 왜, 말을,
어, 아니야. 어, 제대로 갔는데?
이게 이상해, 말이.
여기가 못 가나? 어,
내리라는 것 같아.
어, 여기 못 간다.
야,
여기 왜 못 가지?
야,
아, 여기 길이 아니네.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뭐야, 이게.
여기가 길이 아니었어요.
얘 물을 타고 가.
<laughs>
이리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디든, 어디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러다 폭포 나오는 거 아니야, 폭포?
아,
저 아래 폭포 아니야, 여기?
아,
응. 폭포 같은데, 여기? 뭔가 이 앞에가 좀 낭떠러지 같은데? 야, 야, 이거 아니잖아. 잠깐만. 폭포잖아. 야, 야! <laughs> 진짜. 아이. 어, 야, 근데 말과 함께 십 미터 저거 보상 떴어.
아, 진짜?
경험치 오백 받았어.
아, 내가 경험치 준 거야.
웃기네. 어디 갔냐, 근데 넌? 죽었어?
아, 아, 세모 어디 갔지? 어, 아이고, 우리 세모 죽어버렸네.
말 죽었어?
어, 아, 웃긴다.
근데 어떻게 또 사- 왔어, 말이? 야, 얘 아까 걔 아니네?
나? 내 서브말.
적토마네, 얘는.
내 말에 탄 사람들은 한 번씩 누웠지.
내 말에 탄 사람들은 한 번씩 누웠지.